본 영상은 방송 특성상 다수의 욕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욕으로 인한 피해 발생 시 어떠한 책임을 지지 않으며 시청 시 주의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야, 시간 시작했어?
네, 시작했어요, 이미.
오늘 알바부터 시작해야 되겠다. 저기 혹시
아, 세바 저렇게 담당하면 안 되는데. 나가.
알바 지금 있나요?
예, 알바 재미 있어요.
무슨 알바 있어요?
제가 지금
제일 재밌는 알바 좀 주세요.
아니, 지금 교육을 들어가야 되거든요, 얘들. 지금
배럴님께서 별풍선 50개 감사합니다.
알바는 자가캐기 알바랑요.
자가케이비 알바랑
그 종이 제작 알바랑요.
일로 오세요, 쭈니 형. 쭈니 형
제본
종이 제작
알바
알바,
알바랑
안내해드릴게요.
제본 알바가 있습니다.
어디 네. 뭔 알바가 제일 재밌나요?
제본 알바가 재밌지 않았나요, 그때?
아, 그때 너무 너무 오래 걸렸어요.
어제 했던
아, 너무 오래 걸렸어요.
일단 조폭기를 하기 전에 지금 돈이 필요해.
근데 알바는 진짜 단순 노동밖에 없어요.
형 총 지급돼 있죠?
아, 좀 지금 시간이 너무 없어.
네.
나 지금 1시간밖에 없어.
세바가 전혀 그걸 못하고 있는데. 진짜. 제본소도 오픈 안 돼 있고.
아, 설마 이 알바라고? 어제 했잖아.
어제 한 거 말고 형 그거 자갈 알바로 안내시켜줘.
여기 있어요.
자갈 알바 어디있어요?
자가알바가 어딨지? 아, 여기 있네, 자가알바. 여기 있어요.
어제 한 알바 말고 다른 알바를 주세요.
자가캐기 알바요.
아, 잘.
들어오세요.
이거 삽 같은 건 안 주나요?
네, 삽 같은 건 자기가 들고 와요.
알바비 25분. 자갈 60개 부시도.
탑은 사시면 됩니다, 정부에서.
이거 60개 맞나요?
아, 60개는, 60개 다, 이게 60개, 총 60개인데 60개가 다 안 나올 수도 있어요. 그러면 알바비를 다 안 줍니다.
부싯돌 60개로 바꾸는 건 아니죠?
굳이 또 60개로 바꾸는 거예요. 자갈 계속 60개 나올 때까지 캐는 겁니다.
아, 알바비 25분이에요?
네.
저 삽 좀 살게요. 삽 얼마죠?
삽은 저기 거기 가서 준비해 오셔야죠.
씨발, 정부까지 다시 가야 돼.
네.
이 알바가 제일 꿀인가요?
아, 몰라요.
꿀은, 아, 행운 있으면 꿀이죠.
근데 운 좋으면 꿀이에요.
아, 뭔 알바를 하지.
형, 그 플러그인 넣었어?
오늘 돈 좀 벌어야 되는데.
대금 걷겠습니다.
아, 세금 거 형 몇 분?
15분.
15분? 그니까 20분에 편하게.
오케이.
15분 하면 내가 쉬기 힘들어.
아니, 15분 한다잖아요, 저분이.
<laughs>
아, 20분 하겠습니다.
왜 바꿔요?
저는 오늘 악덕 같이 살 거예요.
저기요? 저기요, 저 다이아 삽 사러
20분. 20분.
가겠습니다.
왔는데요?
20분 빼면은 저 39분 남은 사람 죽게 생겼어.
조가 20분 해놔.
아.
헐떡형
삽 얼마죠?
지우야!
이요.
네, 잘 안 들려요.
삽 20분이요.
아, 오케이. 20분 뺄게.
삽 20분이야?
네.
씨발, 20분 세금 걷고 20분 거두면 나, 저 도끼는 얼마에 사세요?
아니다, 아니다. 어차피 세금은 나중에 걷어도 되니까
아,
어.
10분만 걷어주세요, 10분만. 이번에는.
세바씨 일로 와봐요. 와, 세바씨 좀 제대로 합시다. 일로 와봐요.
이거 다이아 도끼 팔려고 하는데 이거 세금 얼마예요?
10분, 10분 걷겠.
다이아 도끼 뭐다 20분이야? 20분 일단 다이아 이거 도끼 팔게요.
일로 와봐요.
다이아 도끼 팔고 다이아 도끼 또 따로 새로 주세요. 아, 그 삽 이거 사겠습니다. 그럼 쌤 삥삥이죠? 뺑뺑. 아, 그거 쌤쌤. 쌤쌤. 안녕히 계세요.
이걸 들어.
왜 버전 체인지를 해도 안 바뀌지?
여기다 이름을 적어. 이름을 적어. 하루에 5명씩만 받아, 여기에서. 그리고 여기에 그 재판 이거 찍어주고, 빼라 걸고.
여보세요? 어이 브라더.
어, 아, 브라더!
어이 브라더! 오늘 좀 보기를 하려 했는데 우리 일단
아, 일단은 자숙하는 시간 좀 가져야 될 것 같아.
그리고 일단 총도 필요하잖아 브라더.
어, 어.
그러니까 오늘은 좀 착하게 알바를 할까?
아, 일단 나는 지금, 알바를 하려고, 아까 그 있잖아.
아,
사실, 곡괭이, 돌곡괭이를 5분에 팔더라고?
어, 어, 어.
나 그때 우리 정신병원에서 욕 쳤거든.
<laughs> 야, 씨발, 정신병원 다시 가봐야 되겠어. 네.
<laughs> 야, 이거 돈 돼.
또 다 가지고 왔어?
그거 개당 5분이래.
다 가지고 왔어? 거기 안에 있는 거야?
그럼, 그때 나 다 챙겨서 나왔지.
아, 씨발, 내 거는?
어?
내 것도 있을 텐데?
뭐라고?
내 것도 돌도끼 없어? 아, 돌곡괭이?
없지, 얘. 다 끌고 왔지, 내가. 그래서 지금 나 한 20분 벌었는데, 세금이 얼마, 우리 세금 지금 아까 시간 멈췄던데?
아, 씨발, 멈췄네.
여보세요?
아, 세금 거둘 거야. 세금 지금 10분 걷는데.
아, 10분?
어. 나 지금 50분 남았어.
나도 50분 남았어.
아, 좆됐어. 나 조직폭력밴드 50분 남았다니까?
야, 일단은, 알바를 일단 해보자고.
아, 브라더.
어, 어?
망했어. 일단은 내가 이제 삥을 못 뜯잖아.
어.
그러니까 헐떡 브라더가 삥을 뜯어.
아, 내가 삥을 뜯으라고?
<laughs> 어, 새롭게. 내가 총을 줄게. 어때?
오케이, 알았어. 야, 어디야? 내가 좀 이따 찾아갈게.
일단 난 지금 이거, 일단 이거 자갈 알바부터 하려고.
아, 또 삥 뜯으면 이 새끼들 재판여는데. 삥 뜯는 거 말고 뭔가 방법이 없을까? 브라더 생각 좀 해봐.
야, 아니면 그때처럼 112 <laughs> 허위신고 해갖고 니처럼 뜯어봐?
어. 어떻게 뜯어봐.
허위신고.
증거가 없으면은
증거, 야, 우리 두 명.
무효로 풀려나간다니까?
증인. 어?
무효로 풀려나간다고.
아니, 우리 둘이 짜고 치자고.
될까?
야, 아니면은 우리,
우리가 증인이 안 될 것 같은데?
야, 일단은 생각을 해보자고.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 야, 근데 돌곡괭이야.
아, 뭔가 새로운 방법이 있어야 돼.
한번 다시 정부 밑에 지하 내려가봐.
없어, 없어.
훔쳐.
가봤어. 거기 완전 정신병원이 아니야. 이제 바뀌었어.
아, 바뀌었어?
아무것도 아니야.
아, 어디서 뭐 훔칠 거 없나? 야, 일단 나 집 좀 돌아다니면서 혹시 모르잖아, 여기.
어.
그럼 집 좀 돌아다니면서 한번 상자 좀 뒤져볼게, 나는. 도둑질 좀 해야겠어.
상점을 조질까?
어?
상점을 조질까?
아니, 여기 건물에 뭐 그런 거 그런 거 없을까? 곡괭이 같은 거 이런 거 없을까?
없을걸?
다 뒤졌어, 니가?
아니, 뒤지진 않았는데 없을걸?
너 뭐 하는데, 지금?
나 지금 자갈캐기 알바.
어?
<laughs> 나 자갈캐기 알바하고 있어.
아니, 브라더. 우리가 언제부터 그런 짓을 했대?
원래, 씨발.
어? 브라더. 이렇게 살 거야, 인생?
아, 씨발, 폼나게 살다가 내 좌우명인데 미친 자갈캐기 알바하고 있어.
우리 어쩌다 이렇게 된 거야.
아, 그리고 이거 자갈 캐는데 공간이 존나 좁아가지고, 씨발. 이거 언제 60개 캐 말도 안 돼.
아, 일단 브라더.
진호님 왜 이렇게 팬클럽까지 감사합니다. 아.
일단 갑부 집이 어딘지 알아?
정부 가운데. 가운데라 보면 돼.
일단 거기 집에 들어가서 내가 몇 개 좀 훔쳐와 볼게.
훔칠 게 없다니까?
훔칠 게 없다고?
창고 자체가 없어. <laughs>
<laughs> 아, 진짜?
창고 자체가 없어.
아니, 그, 어제 보니까 그 상점.
아! 브라더!
왜?
작전 짜는 거 어때? 작전.
무슨 작전?
도박. 곧 카지노가 열린단 말이야.
어어어어.
그러니까 섰다라는 그게 있잖아.
어어어.
그러니까 우리가 판을 벌리는 거야.
아, 그래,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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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우리가 판을 벌려가지고 헐떡형이 만약에 높은 수가 형의 브라더 높은 수가 떴다.
어.
그럼 형이 같이 판돈을 존나 올려주는 거야. 그리고 내가 그리고 죽어.
아우,
높은 수가 만약에 형이면 그러면 형이 다 따버려.
어.
어때?
이 너의 작전이야, 브라더?
어. 판돈을 올려. 그러니까 이게 도박을 할 때 애들이 판돈을 잘 안 올린단 말이야.
음.
그러니까 그래도 한 팀이 하는 것보다는 두 팀이 하는 게 더 확률이 높을 거 아니야.
좋아, 브라더.
그니까 패가 하나만 나왔을 때 판돈을 존나 올리는 거야. 씨발 같이 막 주비 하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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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다가 이제 콜 어느 정도.
근데 너 그만큼 시간이 돼, 지금?
어?
너 지금 몇 분 있어?
나 60분. 아, 46, 40, 46분.
우리 판돈 걸다 뒤져. <laughs> 아니, 우리 판돈 걸다 뒤진다고. 어?
아, 맞다.
판돈 올리다 우리 죽는다고.
아, 그러네.
브라더. 생각하고 말한 거지, 방금.
아,
야, 브라더. 좀만 기다려. 난 곧 부자가 될 것 같아.
어떡해.
상점을 털라고.
상점을 털다가 걸리면 어찔라 그래.
안 걸리게 털면 되지.
아, 그래.
브라더, 망 좀 봐줄래? 그러면?
아니, 거기 별로 상점 털 게 없어.
뭐, 곡괭이 같은 거 있을 거 아니야.
아, 곡괭이는 있어. 어, 맞아. 곡괭이 20분이야.
무슨 곡괭이? 다이아 곡괭이?
이렇게. 내가, 좋아, 좋아. 내가 상인을 끌어들여서 밖으로 보낼게. 내가 같이 이야기를 하고 있을게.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은, 브라더가 들어가서 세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좋아, 좋아.
브라더, 나 알바 안 해, 씨발.
그렇지. 우리가 알바를 하면 안 되지, 브라더.
브라더 어디야? 정부로 와.
알았어, 기다려봐. 곧 갈게. 2분 맞춰야 돼, 근데. 만약 걸리면은,
어.
알지?
알지, 알지.
뭘 알아?
설태경이 시켰어요. <laughs> 설태경이 상의만 하래요. 빨리 와, 브라더.
아씨.
그럼 어떻게 말하지? 얘가 안 나올 텐데? 투가 잠깐 나와봐. 이거 햄버거 어떻게 만들어? 이렇게 물어볼까?
아니, 나도 이제, 이렇게 말해.
나와라 그러면 좀 의심할 텐데, 어?
아, 나도 이제 처음,
그리고 저기 상점에 두 명이나 있어, 사람.
아, 진짜?
어.
야, 우리도 두 명이야. 뭘 쫄아.
두 명을 다 빼내야지. 형이 혼자 들어가서 빼지.
아. 야, 브라더.
어.
근데 여기 산에 있는 나무 캐도 돼?
아, 산에 있는 나무는 안 돼.
아, 진짜?
브라더 일단 어디야? 씨발 빨리 오라고 기다리고 있다고 나 지금.
나 지금 상점이야.
아, 상점 갔어 거기?
어.
어, 형! 토비 여기 있다! 토비 정부에 있다!
오케이, 오케이, 야, 기다려. 어이씨. 어.
토비 정부에 있다고!
기다려, 브라더. 지금 가고 있어. 어디로 상점?
안에 구스 있어, 형 안에 구스 있을지도 몰라.
어.
브라더 안에 있어?
어, 어.
토비가 언제 올지 몰라. 어, 아, 뭐야, 안에 없잖아!
나 지금 나왔어. 정부로 가고 있어.
왜 정부로 가?
정부로 오라며.
아니, 상점에 있다며.
나왔지, 다시 정부로.
상점에 다 뺏었어?
아니, 안 세렸어. 빨리 세려.
아이, 아, 병신아, 씨발, 세상!
지금 토비 가고 있어. 빨리.
아니, 구스도 있어, 여기. 여기 상인 두 명 있다니까? 그러니까 우리가 다시 작전 짜야 될 것 같아, 브라더.
아, 그렇게 알았어.
내가 그 상점 쪽으로 와.
아, 나 일단은 내가 상점에 가서 물건을 살게.
어. 어?
나 지금 물건을 살게. 그동안 네가 들어가.
아! 오케이, 오케이. 그럼 일단 어디야?
나 지금 상점 앞이야. 토비랑 같이 있어.
아, 오케이, 간다.
오케이, 빨리 와. 토비 짱년이, 어? 3인 주제 52분이나 갖고 있어?
일단, 야, <laughs> 일단 브라더!
뒤졌어. 어.
먹을 거 줄게. 상점 앞으로 와.
나 상점 앞이야. 여기 상점이 너무 많아. 근데 어딘지 모르겠어.
우리 경찰서 옆에 상점인데? 어디 말하는 거야?
아, 여기 있구나.
어, 거기, 여기가 상점 아니야? 브라더 일단 이거 먹어. 브라더 저 산 뒤쪽으로 가가지고 내가 잔입을 할 테니까.
야, 야, 저 새끼 훔쳐왔어.
어?
저 새끼가 우리, 야, 이거 신고해, 신고해. 야, 신고해, 빨리. 저 새끼 훔쳐왔어, 이거 지금 우리 음료.
먹을 거 빨리 달라 그래.
야, 빨리 이거 뜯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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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뜯어. 야, 빨리 뜯어.
아, 혼자 뜯어. 나랑 저쪽이랑은 그거야. 브라더.
여보세요?
상점 두 명 다 밖으로 나오라 그래. 알았지?
알았어. 알았어.
어, 나 그러면 뒤쪽으로 잠입한다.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들어가고 있어, 들어간다.
아유, 들어가면 안 돼. 나 지금 이제 타고 있는데.
잠깐만, 아, 들어간다, 들어간다, 들어간다.
시간 끌어, 시간 끌어, 시간 끌어, 빨리!
아, 들어간다, 들어간다.
아, 시간 끌었다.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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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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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상인 2명, 일단 진상을 해. 지금 손님 안 돼, 씨발, 지금 주인 2명이 안 나오고 뭐해, 이건 버려져버려.
오케이, 알았어, 야. 어디?
씨발, 싸가지없게 계속 지금 손님 안 건 뭐야? 이런 식으로 돌발 노발해서 상인 2명이 나오게만 해. 알았어?
아, 오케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야, 어디, 야, 근데 어디서 해야 돼, 상의?
두 명, 오미하고 두 명이야?
아니야, 구스, 구스. GUSEUS, 막 이런 식으로.
구스 왜 안 나와? 구스는 왜 안 나와? 경찰서 전화 왔어.
전화 받아.